오늘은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면 손발이 몹시 차고 시려 추위를 몹시 두려워하셨던 오십칠 세 영숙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영숙님은 키 백육십팔에 몸무게 육십팔 킬로그램로 여자치곤 골격이 좀 크신, 소화나 대변은 좋은 편이시고 잠도 잘 주무시고 혈압이나 특별한 다른 만성질환도 전혀 없으신 비교적 건강한 체질이세요. 체력도 남들보단 좋은 편이라 느끼시고 현재는 아이들도 다 키운 상태에서 은퇴 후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있으시니 하루를 주로 등산이며 운동을 하시며 누구나 꿈꾸는 건강하고 편안한 삶을 살고 계시지요. 하지만 이렇게 모든 것이 완벽한 영숙님에게도 남모를 고민이 하나 있으신데 그건 어릴 때부터 오래 고생했던 수족냉증이에요. 그게 젊을 때는 장사하느라 또 경제적으로나 마음적으로도 여유가 없어 고칠 엄두를 못 냈는데 은퇴를 하고 몸과 마음이 많이 편해진 지금에서도 쌀쌀해진 날씨에 등산이라도 할라치면 여전히 손발이 너무 차갑게 시려오고 작년부턴 따뜻한 집에서도 무릎 아래 정강이가 계속 시려 내복이며 옷을 집에서도 두껍게 입어야 하고 한여름에 에어컨만 쐬어도 무릎 아래가 몹시 차고 시려오니 이제는 이걸 좀 고쳐보고 싶은 생각이 간절하셨대요. 왜 이렇게 계속 방치하면 이제는 사계절 내내 손발이 시려 너무 고생할 것 같아 걱정이 되어서요. 여기까지 들으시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되세요? 우리 영숙님의 손발 시림은 도대체 어떤 원인으로 비롯되었고 왜 몸도 마음도 건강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도 왜 병이 낫질 않고 오히려 점점 더 심해져만 가는 것인지 생각해 보실 수 있으실까요? 제가 영숙님의 수족냉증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몇 가지 힌트를 드려볼게요. 원래 정상 맥박은 일 분에 칠십이 회 정도로 정상적인 파동은 이렇게 뛰어야 한다고 말씀드린 것 기억하세요? 하지만 영숙님의 오른쪽 맥박은 오십사 정도로 파동이 약간 약해요. 왼쪽 맥박은 횟수는 오십사 정도인데 파동이 힘들게 무겁게 올라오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혀는 건강한 다홍색이 아닌 핏기가 전혀 없는 허여멀건한 색이고 갱년기 열도 하루에 여덟에서 열 번 정도 올라오세요. 다른 증상은 가을에 찬바람을 쐬면 피부가 오돌오돌 올라오며 가려워하는 것? 이게 온몸으로 올라온 지는 사, 오 년이 되었고요. 또 한 이, 삼 년 전에는 생리가 펑펑 계속 멈추질 않아 자궁적출 수술을 받았다 하시네요. 왜 더 어려우시다고요? 왜 양기가 부족한 체질인 것 같은데 갱년기 열도 계속 있다 하고 또 이렇게 열이 있는데도 한랭 알러지가 몇 년 됐다 하고 도대체 이분은 어떤 체질이냐고요?
동양의학적으로 볼 때 영숙님은 인체의 양기와 음기가 모두 부족해져 있는 상태로 보아요. 특히 원래는 양기가 부족한 체질에서 갱년기 이후로 부신의 기능이 약해지고 골수의 기능이 약해지면서 이젠 혈액과 진액의 기운인 음기까지 약해졌던 거였죠. 물론 그렇게 생각했던 이유는 영숙님의 오른쪽 왼쪽 맥박이 모두 일 분에 오십사 회 정도로 약하게 뛰는 것으로 알 수 있어요. 동양의학에선 정상 맥박을 일 분에 칠십이 정도로 보고 오십사 정도는 정상에 비해 온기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걸로 여기거든요. 여기에 얼굴색도 흰 편이고 혀의 색깔도 허옇고 조금만 찬바람이 불어도 한랭 알러지가 있는 걸로 보아 원래 체질은 양기가 부족한 체질임을 더욱 확신할 수 있지요. 하지만 갱년기 이후에 손발이 더욱 차지고 정강이까지 시려운 것과 갱년기 열이 하루에도 몇 번씩 올라오는 걸로 보아 갱년기 이후에 혈액의 질이 많이 부족해지고 약해져 버렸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왜 혈액의 질이 약해지면 일상생활만으로 또는 조금만 무리해도 혈액이 쉽게 뜨거워져 하루에도 몇 번씩 후끈 달아오르게 되거든요. 물론 속열이 많은 체질에서 갱년기 열이 동하는 경우는 맥박이 일 분에 오십사가 아닌 칠십오나 팔십, 팔십오 정도로 훨씬 빠르고 강하게 뛰어요. 그러니 맥박이 오십사인 우리 영숙님은 인체의 양기와 혈액과 진액의 기운인 음기가 모두 허약해진 것으로 볼 수밖에요. 여기에 혈액의 질이 약해져 일상생활만으로 혈액이 쉽게 열이 차올라 허열이 조금씩 차오르는 것이 갱년기열로 나타나는 거고요. 그럼 우리 영숙님의 수족냉증을 치료하는 방법이 보이지요? 네, 제일 먼저는 인체의 양기와 혈액 진액을 보충하는 약초가 필요해요. 여기에 왼쪽 맥박이 무겁게 밀어올리듯 맥의 파동이 활발하지 않으니 혈액과 혈관을 촉촉하고 윤기 있게 자양해주며 부신을 강화시켜주는 약초를 써야 하죠. 왜 인체의 왼쪽 맥은 음액, 질액, 혈액의 상태를 나타내고 그 맥이 무겁고 껄쭉하다면 촉촉한 음기를 보충해주면서 그 근본인 신장과 부신의 기능을 강화시켜야 하거든요. 또 영숙님은 혈액의 추동력이 오랫동안 약했고 갱년기 이후론 혈액의 수분까지 부족해져 혈관이라는 파이프에 노폐소가 조금씩 쌓여왔을 것이므로 혈관의 노폐소를 없애는 약초도 필요했어요. 이러한 약초들은 갱년기 이후로 오는 수족냉증에는 꼭 필요한 약초들이에요. 왜 갱년기 이후론 동맥경화가 급속히 진행되어 혈관이 좁아지면서 찌꺼기까지 끼게 되어 손발까지 순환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또한 혈관에 쌓인 노폐소도 꼭 콜레스테롤만 있는 건 아니에요. 실제 영숙님은 콜레스테롤 수치도 정상이었잖아요.
사실 혈관에는 콜레스테롤 같은 기름때뿐 아니라 단백질이나 탄수화물, 칼슘 같은 영양소, 또 끈적한 가래 같은 담음이나 어혈도 혈액순환이 약해지고 혈액이 껄쭉해지면 혈관에 찌꺼기처럼 낄 수 있어요. 그러니 혀의 색이 청자색으로 푸르스름하게 보인다면 어혈을 없애는 약초들도, 소화가 안 되면서 몸 여기저기 순환이 안 된다면 담음을 녹여주는 약초들도 그분에겐 꼭 필요하겠죠. 물론 우리 영수님은 어혈이나 담음은 없는 분이시니 이런 약들은 필요 없었고요. 참, 우리 영수님은 갱년기 열이 하루에도 여러 번 올라오니 상체로 허열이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약초들도 소량씩 필요했어요. 나중엔 어느 정도 왼쪽 맥박이 부드러워진 이후에는 인체에 양기를 올려주는 약도 용량을 더 올려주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씩 처방을 바꾸어 십일 분씩 여섯 번 정도 먹은 후엔 영수님은 손발과 정강이 시림이 반 정도는 따뜻해져 오고 갱년기 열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덜해진 상태라고, 또 저는 맥의 파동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좋아진 상태로 바뀐 걸 느끼며 지금 치료가 완전하진 않지만 약을 끊어도 몸이 점차 더 좋아질 수 있으니 한약을 그만 먹고 쉬면서 당분간 지켜보자고 하였어요. 왜 한약으로 체질을 바꿔주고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면 약을 먹을 때뿐 아니라 약을 먹은 이후로도 계속 조금씩 몸이 좋아질 수 있거든요. 영수님도 이 정도만 되어도 손발이 시린 게 견딜만 하다고 올 겨울 지나보고 약사님께 다시 결과를 말씀드리겠다며 혹시 부족하면 그때 가서 조금 더 먹겠다 하시며 우리는 치료를 마무리하였죠. 이후 영수님은 쌀쌀해져가는 가을에, 그리고 한겨울에, 그리고 이번 여름에 총 세 번 정도 다른 볼일이 있어 약국에 오셨었어요. 그때마다 저를 보며 약사님, 저 정말 손이 따뜻해졌어요. 거의 백 퍼센트로요. 남편도 이젠 자기 손보다 내 손이 더 따뜻하다고 완전 좋아하고요. 여름에 에어컨을 써도 이젠 끄떡 없대요. 그러시며 제게 구십 도로 깍듯이 인사를 해주시네요. 그게 한 세 번 정도 약국에 오실 때마다 큰 소리로 남들 다 들리게 말씀해 주시니 제가 부끄러워 얼굴을 다 붉혔네요. 이렇게 고마워해 주시니 저는 정말 복받은 사람입니다. 사실 영수님은 몸에 다른 이상이 없고 마음도 엄청 밝고 활동력도 좋으셔서 제가 아니어도 한약으로 금방 효과가 나실 분이셨거든요. 그러니 제게 감사해 주신 그분께 제가 더 감사할 수밖에요. 참고로 영수님처럼 나이가 들어 손발이 더욱 차고 시려진 수족냉증 말고 단순히 체력을 많이 소모하여 혈액의 질이 약해지고 잦은 긴장으로 혈액이 말단까지 통하지 못하여 오는 젊은 여성분들의 수족냉증은 치료가 훨씬 더 간단해요. 물론 가장 고치기 쉬운 사람은 인체의 양기가 부족하여 인삼이나 홍삼, 황기 같은 약재로 몸의 양기만 보충해도 금세 손발이 따뜻해지는 경우 빼고요. 하지만 옛날과는 다르게 현대인들은 몸의 열기인 양기가 부족하기보다 건강한 영양분 섭취는 부족하고 체력 소모와 수면 부족에서 오는 혈액 부족, 여기에 잦은 긴장이 더해져 발생하는 수족냉증이 훨씬 많으므로 단순히 홍삼이나 몸에 열을 주는 약초만으로 수족냉증을 해결하려 하지 말고 꼭 자신의 체질에 맞는 원인 치료를 해보시길요. 의외로 이런 체질에서 홍삼이나 홍삼 영양제를 먹고 음액과 혈액이 더 소모되고 약해져 불면증이나 만성염증 같은 다른 질환으로 진행되는 분들도, 더하여 동맥경화가 진행되어가고 있는 상태에서 심장과 혈관에 열과 압력을 줄 수 있는 홍삼으로 심장과 뇌혈관에 무리가 가 생명에 위험이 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저의 이야기가 깊어가는 가을에 점차 손발이 차가워지며 삶의 질이 현저히 떨어지시는 분들께 어떻게 하면 이를 근본적으로 도와 몸 전체를 건강하게 하면서 손발 끝으로 혈액이 잘 갈 수 있게 하는지에 대한 고개가 끄덕여지는 대답이 되었길 바라며 오늘도 복을 부르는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